이, 이 양주로 가는 길입니다. 양주 진안에서 진강에서 양주로 가는 이 도로인데, 얘가 지금 좀 어둡기는 어두운데 아, 배들이 많이 지금 다니고 있는데 잘 안 보입니다. 자, 가자. 자, 여기는 자, 여기는 수서호입니다. 수서호. 이 숫자가 우리가 몸이 수척하다 할 때 쓰는 거예요. 이게 홀쭉하다. 아, 그래서 이 수서호를 가리켜서 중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서호다. 이렇게 중국 사람들도 여기 많이 오고, 에, 오늘 우리가 여기 답사하러 왔습니다. 지금 저 우리 한복을 입고 오신 아주 멋쟁이요. 아주 멋쟁이. 예.
삼포가 그 정신병원 있는데 그까지 다 삼포죠.
삼포요. 예.
네.
근데 정신병원 있는 데는 삼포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어. <laughs> 삼포가 워낙 지시해. 야, 아름다운 건물이 이렇게 펼쳐지고. 이, 이.
네, 남평 다음에 삼포.
남평 다음.
예. 야, 여기. 아이고, 많은 사람들 왔네. 예, 아이고. 이 수서호가 에, 너무나 아름다워.
똑같더만.
네, 이런 회랑이 있어요.
아, 해랑. 그 한임의 해랑은 제가 이제 그 달려가고 있는데. 수화로 공사가, 아이고,
야, 저 다리도 아름답고.
안 보셨어요?
어디에?
그 색깔, 한, 한임 색깔 밑에다.
네. 아, 거기나.
아, 여기는 희춘대입니다. 희춘대. 희춘대. 어, 이 배를 타고, 어,
자, 우리 여기서 사진 찍고 계세요.
음.
네, 우린 배 탈 거예요. 사진 찍고 바로.
자,
네, 여기 경치 좋잖아요. 가서 사진 찍고 바로 여기로 오세요.
여기 가운데서 가운데.
희춘대.
음,
뭐요?
희춘대잖아요.
희춘대 깃뿌리자 아닙니까?
저기 깃뿌리는 아니고 빛나다 뜻이야.
뿌리자는 아니죠. 빛나다 일단.
예. 이백의 시를 보면은 고인서사 황학루 연화삼월 하양주라. 바로 여기 그 맹호연이를 황학루에서 떠나 보내면서 바로 이 여기를 설명합니다. 연화삼월 하양주라. 예.
저,
그래서 못 간다고 했으니까.
에, 오그제.
아, 그러고 내가 저 반편에는 내가
자, 그 이백의 시에 보면은, 에, 고인서사 황학루 연하삼월 하양주라. 에, 그 봄에 아지랑이가 우거져 있는 이때에 여기가 버드나무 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피는 삼월에 그 양주로 가는구나, 이렇게 양주를 표현해 놔서 좋은데, 여기에 봄이 되면은, 봄 사월이 되면은 여기가 꽃과 버드나무가 그냥 어우러져서 정말 아름다운 그 서호가 됩니다. 그래서 홀쭉한 서호다 해서 수서호라 이렇게 에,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다리고 내피고 있어요.